안녕하세요, 소울플랜터입니다. 오늘은 호접란의 물 부족 신호 3가지 여러분께 내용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선물 받으시거나 꽃집에서 구매하실 때 이렇게 속이 보이지 않는 화분에 심겨진 호접란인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요. 일반적인 호접란의 물주기는 속까지 바짝 말랐을 때 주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속이 보이지 않는 경우 얼마나 메말라 있는지 잘 가늠이 안 되실 텐데요. 호접란 물 주는 시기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 3가지 지금 알려드릴게요. 오늘 날이 좀 많이 흐려서 영상이 좀 어둡게 나오는 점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집에 레드립 대륜이 있어가지고 견본으로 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첫째, 잎에 힘이 없거나 물러지고 축 처지는지. 지금 잎이 좀 처져 있죠? 얘도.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주름이 좀 가 있습니다. 이 보시면 주름이 보이실까요? 잔주름 같이 가 있죠. 호접란은 다른 난에 비해 잎이 아주 큰 편으로 이렇게 주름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것은 수분이 부족해서 잎들이 말라가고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바로 물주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잎의 수분이 부족하면 잎이 반으로 갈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또 지금 반으로 갈라지기 직전에 지금 이렇게 선이 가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밑에도 보시면 살짝 선이 가 있죠? 잎이 수분이 부족하면 앞에서 얘기했던 상황에서 좀 더 심해진 경우인데요. 주름이 주름살처럼 골이 지고 갈라져서 물을 준다고 해도 회복이 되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잎이 많이 쭈글거리거나 갈라지기 직전에 물주기를 하시는 편이 앞으로 호접란을 쉽게 관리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셋째, 수태나 바크가 속까지 말랐는지. 이렇게 보시면 화분 속으로 손가락 두세 마디 정도를 넣어보세요. 그래서 수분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면 물을 주시면 되는데, 이건 제가 어제 물을 줘가지고 어제는 두 마디 정도 들어갔는데 오늘 지금 한 마디 정도밖에 안 들어가네요. 일단 화분 속으로 두세 마디 정도 넣었을 때 수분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면 물을 주시면 되는데, 아직도 약간 물기가 느껴지신다면 좀 더 마르기를 기다리셔야 합니다. 대체로 수태로 심었을 경우에는 물주기는 3에서 4주, 바크에 심었을 경우에는 2, 3주 정도를 보는데요. 이건 계절이나 집안의 습도, 건조함에 따라 약간씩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장마철이나 한겨울에는 물주기를 좀 더 늦춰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사실 호접란은 정말 안쓰러울 정도로 바싹 말랐을 때 물을 한번 푹 주시는 편이 좋아요.
호접란은 착생란이라서 어디든 뿌리를 잘 내려서 며칠 물을 안 준다고 해서 웬만해서는 잘 죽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물을 자주 줌으로써 가습으로 죽는 경우가 더 많은데요. 간단한 예로 노지에서 키우는 나무의 경우 비가 오랫동안 오지 않으면 나무 뿌리는 살기 위해서 물을 찾아 더 강하고 넓게 뿌리를 내리죠. 이처럼 물주기를 절제한다는 것은 착생란이라 뿌리가 중요한 호접란에게 뿌리를 더 튼튼하게 키우는 방법의 일환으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뿌리가 많은 난들은 잘 죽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물주기를 소홀히 해서 물주기를 놓치는 경우 회복하는 것 또한 쉽지 않은데요. 물 주고 난 후 2주 정도가 지나면 항상 하루에 한 번씩은 잎 상태나 속마름 정도를 체크해 봐 주시고 예쁜 꽃을 매일매일 감상하고 같이 한번 봐주세요. 제 채널을 보러 와주신 분들은 식물에게 위안과 힐링도 받으시면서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크시고 이 말 못하는 작은 생물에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최대한 해결해 주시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 생각됩니다. 저도 제가 힘든 시기 식물을 통해서 많은 위안과 힐링을 받았기에 화원을 운영하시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식물을 잘 키우는 방법, 식물에 문제가 생겼을 때 잘 대처하는 방법 등에 대한 다양한 컨텐츠들을 만들어가며 여러분과 소통하고 영상을 제작하고 싶습니다. 제 채널은 이제 막 시작한 채널이라 아마도 다시 찾아오기 쉽지 않을 테니 지금 구독 눌러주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올리는 식물 정보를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또 행복이 나비처럼 날아 들어온다는 호접란의 예쁜 꽃말처럼 호접란 꽃을 오래오래 보면서 행복할 수 있도록 모두 화이팅 하세요.